MC배 친필사인 기쁨 2배 행복 2배 MC배입니다. 서울페스타 2024 서울페스타 출연진과 MC의 친필 사인을 받아서 글로벌 팬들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티스트 누구죠? 청하. 이니미니로 컴백한 청하. 사인도 너무 예뻐요. 청하. 이어서 두 번째 이무진. 붉은색 푸른색 이무진. 세 번째 아티스트 이건 누굴까요? 바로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이야, 누가 누구의 사인인지 1, 2, 3, 4, 5, 6, 7, 8, 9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이어서 이건 누구 사인일까요? 라포엠입니다. 라포엠. 자, 최성훈, 박기훈 두 명은 알 수 있는데 요거는 누구의 사인일까요? 이어서 이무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엔믹스. 자, 엔믹스 베이. 저는 MC 배입니다. 엔믹스 베이. 너무 좋아요. 엔믹스 베이. 자, 이어서 이건 누구의 사인일까요? 자, 페스타 MC 바로 더보이즈 주연입니다. 이어서 야, 이거는 바로 더보이즈 완전체 사인인데요. 한 명 한 명 사인이 다 녹아 들어져 있습니다. 전 멤버의 친필 사인, 과연 누가 주인공이 될지. 이어서 하이키입니다. 역주행 아이콘 하이키. 너무 자주 만나요. 하이키 멤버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어서 주현영 MC. 자, 선물 드리러 갑니다.